그런데 민주당에서 지금 사실 매일매일 명태균 씨 관련 녹음 파일을 공개했습니다. 이번에는 명태균 씨가 윤석열 대통령의 지역 방문 일정을 미리 알고 있었던 정황을 주장했는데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경남 테크노파크에 지금 공고 났거든?
네.
내가 그거 해준 거 알아? 경남 테크노파크는 창원산업진흥원보다 훨씬 높아.
네. 아.
근데 그거는 내가 지사한테 얘기하는 거고 김영선하고 아무 영향이 없어. 내일 아침에 정보가 셀까 싶었어 내가.
<laughs>
예? 그 대통령 온다고 아무한테 얘기하면 안 돼요. 가만히 쥐고 있으면은 나중에 되면은 6, 7만 원 간다.
네네. 네. 아.
예, 못 가도.
알겠습니다.
나같이 돈 빌려서 한 사람은 단발로 안.
<laughs>
검찰이 영장에 구속사유로 적시한 게 바로 대통령과의 친분을 과시했다라는 그 부분일 텐데요. 김진욱 대변인님. 뭐 주식 얘기도 나오고 실제로 그 공고 났고 누구 추천했다. 그리고 대통령 동선 얘기까지 나오고 어떻게 들으셨어요?
참 그 명태균 씨가 도대체 그 경남 지역에서 어떤 존재였는지 좀 다시 한번 그 되묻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오늘 민주당이 두 개의 파일을 공개했는데요.
예.
하나는 22년도 6월 달 파일이고 하나는 23년도 6월 달 파일입니다.
예.
근데 22년도 6월 달 파일을 보면 6월 20일 날 명태균 씨가 얘기를 합니다.
예.
아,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통령께서 오실 예정이야. 그런데 이거 아무도 알려면 안 돼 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저희도 뭐 저도 청와대에서 근무를 해봐서 압니다만 대통령의 동선이 이런 식으로 일반 사인에게 미리 알려지는 경우 이거는 경호 실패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기 때문에 대단히 큰 사안입니다. 이런데 어떻게 갑자기 이 사인이 대통령이 그리고 22일 날 대통령께서 직접 방문을 하시거든요.
예.
이틀 전에 어떻게 알았느냐 하는 부분이라는 거 하나하고 그다음에 23년도 6월 달에 또 하나의 녹취를 보면 그 지역의 기관장 인사에 개입하는 듯한 그런 그 녹취가 나오는데 이것이 과연 이 명태균 씨가 혼자서 호가호위를 한 것이냐 아니면 이 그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와 어떤 관계성을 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이냐, 이 부분은 앞으로 밝혀져야 될 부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이 지난 작년이거든요. 23년도면 작년까지도 이 명태균 씨가 지역에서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대통령실에 공직기강 비서관실에 이런 내용들이 확인이 안 되고 이런 것들이 단속이 안 됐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또 한번 밝혀져야 할 부분이 있다.
예.
저는 이 오늘의 녹취 두 가지가 뭐 어떻게 그 뭐 정치권에서 그 특히 국민의힘에서 판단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간단치 않은 사안이다.
예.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호 대변인님, 대통령 온다고 아무한테나 얘기하면 안 돼. 주식 쥐고 있으면 6, 7만 원 간다. 아예 주식 조언도 했다라는 부분까지 해서 거봐라, 대통령 이런 고급 정보를 아니까 이게 뭐 과시든 뭐든 어쨌든 그 실제로 그런 일이 이루어졌다면 이 부분을 어떻게 판단하세요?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명백하게 밝혀야 된다는 말씀에는 저도 동의합니다.
예.
수사에서 어떻게 알게 됐는지 밝혀내야죠.
예.
그렇지만 그게 지금 김진욱 대변인 말씀하신 것처럼 공직기강 비서관실에서 저걸 모를 정도로 그렇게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진 것이냐. 민주당이 녹취록 처음 거 공개한 다음에 그다음에 또 나온다고 하니까 엄청난 폭탄이 터질 것으로 알았는데 오늘 그 공개한 것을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잔잔하다.
예.
저는 그렇게 느꼈거든요. 저 명태균 씨가 얼마나 많은 허풍과 허세와 또 허언들을 해왔는지 우리가 이미 다 입증해서 지켜봤지 않습니까? 저 사람이 저런 뭐 지역 공공기관장이라든가 뭐 그 방문 일정 이런 것들 얘기한 것들이 그것이 정말 어떤 그 권력구의 핵심과의 관계 속에서 나왔다라고 보기에는 너무나 그 근거들이 미약하고요.
예.
그 대통령 일정은 공개되면 안 되죠.
예.
왜 어떻게 알게 됐는지는 밝혀야 되는데 어디 외부에 이제 큰 행사를 갈 때는 저도 이제 과거에 이제 대통령 그 청와대를 출입했었는데 가서 이제 다 경호원들이 미리 대규모로 가서 미리 다 이제 봅니다, 거기를.
그러셨죠? 예. 예.
그래서 이게 아예 안 알려지기는 어려워요, 사실.
예.
저런 지역사회에서 큰 행사가 있다고 하면은 그래서 그것이 명태균이 그걸 어떻게 알았어?
예.
대통령과 직접 연결했나? 이렇게 보는 것은 그건 너무나 과한 논리의 비약입니다.
예. 윤기찬 대변인, 검찰의 수사 방향 중에 하나만 더 짚어볼게요. 여기 보면 일부 보도에 따르면 명태균 씨와 대통령 부부 말고도 친분이 있는 분들이 이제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과 이준석 의원이다. 이것 또한 왜 검찰 수사 대상이냐? 이거 어떻게 저희가 받아들일까요?
일단 먼저 앞에 그 하나만 짚고 갈게요.
예, 어떤 거요?
사실은 이제 지역의 국회의원 등에게 대통령 일정은 미리 알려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예.
경남지사장이. 그래서 뭐 그건 별 문제가 아닌 것 같고, 김종인 전 위원장하고 이준석 의원의 경우에는 사실은 저거는 명태균 씨의 사기 혐의가 지금 적용되는지 모르겠지만 사기 혐의를 적용할지 여부와 관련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왜냐하면 김종인, 이준석 의원이 공천 과정에서 어느 정도 개입했다 하더라도 저분들이 공천에 개입하는 것은 사실은 그 불법은 아니에요. 공천 의견을 내거나 하는 것은. 다만 명태균 씨의 주장대로 하는 것은 부적절할지 몰라도 예를 들어서 명태균 씨가 누군가로부터 공천과 관련돼서 돈을 받았다. 그래서 정치자금법 위반이다. 그래서 돈을 나눠 가졌다라고 저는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보고, 그렇기 때문에 뭐 공범을 적용한다 이런 건 아닐 테고, 그렇다면 명태균 씨가 예를 들어서 공천에 어느 정도 힘을 써줄 전혀 의사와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렇다고 하면서 돈을 받았다 그러면 정치자금법 위반 이후에 사기죄도 적용 여부가 검토되거든요.
예. 예.
그렇다면 사기죄의 적용 여부를 확정하기 위해서 김종인, 이준석 대표도 조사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그 조사 필요성이 거기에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이제 이번 주에 많은 일들이 있죠. 아까 미리 예고해드린 대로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1심 선고가 오후에 있고 내일 구속 여부가 결정이 되는 명태균 씨와 김혜경 아니죠. 김영선 전 의원, 뭐 마찬가지로 김혜경 씨, 이재명 대표 김혜경 씨 관련 1심 선고도 내일 있고 내일과 내일 모레 이슈가 많은 것 같습니다.